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알찬 꿀팁 들고 왔어요. 어? 이거 나도 몰랐는데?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요즘 집가, 전세가, 월세까지 정말 만만치 않죠. 그래서 나온 제도가 바로 이거. 청년월세 특별지원입니다. 만 19세부터 34세까지 청년이라면 한 달에 최대 20만원씩 1년 동안 총 240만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조건은 간단해요. 독립세대 구성 본인 명의 계약 소득 재산 조건 충족. 지금부터 신청 자격, 주의사항, 신청 방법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지원, 아무 청년이나 다 되는 건 아닙니다. 먼저 나이, 만 19세부터 34세까지여야 하고요. 본인 명의로 월세 계약을 맺고 주민등록이 부모님과 분리되어 있어야 해요. 그리고 소득 조건도 중요해요. 본인 소득은 월 123만 원 이하, 부모님 포함한 원가구 소득은 중위소득 100% 이하여야 하고요. 재산도 봅니다. 본인 3천만 원 이하, 원가구 1억 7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럼 얼만큼 받는 거냐? 최대 한 달에 20만 원, 최장 12개월, 총 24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단, 실제 월세 지출을 기준으로 하니까 월세가 18만 원이면 그만큼만 나와요. 매달 15일쯤 통장으로 현금이 입금되는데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매달 자격 유지 확인 후 지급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중간에 조건이 바뀌면 중단되거나 환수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 신청하려면 이것저것 준비해야겠죠? 1. 주민등록등본 독립세대임을 증명해야 해요. 전입신고까지 완료 필수. 2. 임대차 계약서 본인 명의여야 하고 월세 금액이 명확히 적혀 있어야 해요. 3. 월세 송금 내역 계좌이체 내역이나 영수증 등으로 실제 납부 증명 필요. 4. 소득재산 증빙 서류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 등으로 소득재산 조건 확인 가능해야 해요. 꼼꼼히 미리 챙겨야 한 번에 접수됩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온라인 신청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24시간 신청 가능해요. 필요 서류는 스캔하거나 사진 찍어서 첨부하면 됩니다. 공동인증서 또는 간편인증으로 로그인하면 되고요. 둘째, 오프라인 신청 주민센터 직접 방문해서 접수할 수 있어요. 본인이 어렵다면 대리인 신청도 가능. 단 위임장과 신분증 꼭 챙기셔야 해요. 신청했다고 바로 받는 건 아니죠. 1. 신청 접수, 2. 자격 심사, 3. 지원 결정, 4. 지원금 지급. 이렇게 4단계로 진행돼요. 심사를 통과하면 다음 달 15일쯤 지원금이 계좌로 딱. 그리고 매달 자격을 다시 확인하고 조건에 이상이 없을 때만 계속 지원됩니다.
후지급 방식이라는 점도 기억하세요. 놓치기 쉬운 주의사항 정리해드립니다. 부모님과 주민등록 분리되어 있어야 해요. 임대차 계약서도 본인 명의, 입금도 본인 계좌에서 해야 인정됩니다. 중복 지원 불가, 다른 주거지원 사업 받고 있다면 탈락할 수 있어요. 중간에 조건이 달라지면 즉시 중단되거나 이미 받은 돈도 환수될 수 있습니다. 이건 꼭 확인하고 신청하세요. 자주 나오는 질문들. 대학생 자취생도 가능할까요? YES, 조건만 맞으면 됩니다. 부모님이랑 살다가 월세살이로 옮긴 경우? YES, 주민등록만 분리돼 있으면 가능해요. 중간에 이사가면? 새 계약서와 전입신고만 하면 계속 받을 수 있어요. 소득이 바뀌면? 변경신고 필수. 미신고 시 중단 또는 환수될 수 있어요. 복지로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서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생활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옆집 아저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